안녕하세요. 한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만두입니다.
요즘 아이들을 키우시는 부모님들 고민이 참 많으시죠? 바깥 출입을 못하는 아이들 때문에 도대체 어떻게 집에서 더 많이 놀아줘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상황이 조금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이 밖에서 뛰어놀지 못하고 집에서 무척 힘들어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바둑입니다. 이 바둑을 한번 배워놓게 되면 밖에서 노는 것보다 집에서 노는 게 더 즐겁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정말요? 실제로 혜원 선생님의 자녀 삼남매가 최근에 바둑을 배우기 시작했잖아요.
네.
그래서 더욱 자신 있게 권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동시에 한 삼 개월 정도 배우기 시작을 했는데 어, 이 내일은 바둑왕에서 저희가 이제 활용하게 될 그 바둑 앱으로 실력도 굉장히 많이 늘었고 이 바둑에 재미를 붙이면서 이 집에만 있는 시간을 굉장히 즐겁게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 바둑이 다방면으로 아이들에게 좋은 교육적 효과를 지니지만 사실 저희 인식으로는 어, 바둑이 그렇게 어렵고 즐기기까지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아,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런 여러분들의 인식을 확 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아이들 바둑 교육 어렵지 않습니다.
네, 바둑왕을 꿈꾸는 아이들을 만드는 즐겁고 신나는 바둑 이야기. 그럼 한번 바둑 프로그램 소개를 해볼까요?
바둑을 배우고 싶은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배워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바둑에 관심이 있는 아이들 중에서 열정과 노력을 하는 친구 두 명을 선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학원 수업과 그리고 일 대일 멘토링을 통해서 친구들의 바둑 공부를 도왔는데요.
네, 앞으로 사 주 동안 이 두 친구들이 얼마나 성장할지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내일은 바둑왕의 주인공이 될 두 친구의 선발 과정을 함께 살펴보시죠. 일 차 오디션.
아우, 벌써부터 긴장감이 느껴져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일 차 오디션의 선발 기준은요. 제한시간 삼십 분 내에 나는야 바둑왕 안에 컨텐츠에 들어있는 바둑 퍼즐을 어떤 친구가 가장 많이 하는지를 대결을 하고요. 이 아이들 중에서 세 명의 어린이가 일 차 오디션에 선발이 됩니다.
시간 동안 바둑을 얼마나 둘이 경쟁을 해가면서.
네,
학부모님들 또한 기대가 엄청 대단했죠.
그렇습니다.
어, 친구 엄마가 자기 아이가 바둑을 하니까 굉장히 이렇게 다른 사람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고 많이 저한테도 추천을 했어요. 한번 해보지 않겠냐. 근데 아직 그렇게 계기가 안 돼서 배우진 못했는데 많이 배우고 싶죠. <laughs> 네.
아, 정말 눈빛, 눈빛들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런 눈빛으로 지금 바둑을 하고 있다는 사실.
캔디 먹을 수 있어요? 끝났다.
와, 세상을 다 가졌어요, 지금. <laughs>
그 포기해야 될까? 우리 재도전해야 될까? 재도전. 재도전하는 거야. 화살표가 나왔지?
아, 정말 똘망똘망하죠.
이렇게 게임의 그 급수가 나와요. 알았죠? 아. 이것만 나오면은 손 들면 돼. 알았지? 네. 자, 인사. 잘 배우겠습니다. 자, 일 탄 시작해주세요. 확인!
어, 먹어.
아, 정말 집중을 하게끔 만드는 바둑은 그런 매력이 있죠.
네, 얼마나 재밌길래 지금 우리 아이들의 눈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걸까요?
<laughs> 네.
와, 이십칠 급.
어, 이제 저희가 오디션을 진행을 했는데 사실 오디션이라기보다는 아이들이 즐겁게 노는 게 상당히 보기가 좋았고요. 이제 그러면서 아이들이 얼마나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이 도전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지켜봤는데 사실 아이들이 다 재미있게 열심히 해가지고 아, 누구를 뽑아야 되는지가 상당히 어려웠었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최종 여섯 명의 친구들이 최종 오디션에 선발이 되었고요.
과연 최종 이 위는 누가 됐을까요?
각오 한마디 얘기해 주세요.
꼭 뽑혔으면 좋겠어요. 음, 할아버지가 바둑티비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붙어서 이거 할아버지, 이거 바둑티비에 할아버지 제 얼굴 보여드릴 거예요. 꼭 오디션 붙고 싶어요. 떨렸을 거야.
전 이때가 가장 떨렸어요.
일 번, 둘이 두고. 자.
이 스위스 리그라는 걸 이제 이 어린이들 처음 해봤거든요. 세 판의 바둑을 뒀죠.
사실 바둑알도 처음 잡는 아이들이었기 때문에 모든 게 새롭고 신기했을 것 같아요.
네.
오건이. 오건이 오케이, 잘했어.
어, 돌발 상황 너무 슬퍼졌어요.
너무 서러워요.
예.
<laughs> 자, 나는 재미있게 뒀다. 손. 오, 잘했어.
안녕, 반가워요. 네, 거기 편하게 앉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우.
오, 바로 데뷔해도 될 것 같죠?
네. <laughs> 치킨춤.
네.
시작.
아따, 기분 좋다.
<laughs> 저는 누굴 골라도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아.
선택권을 드릴게요.
<laughs>
민성아, 내 손을 잡으렴.
어머님들이 더 좋아하세요.
네.
<laughs>
같이, 같이 나와서.
민성이가 바둑을 굉장히 또 열심히 한다고 해서 강력하게 대항할 수 있는 그 대항할 수 있는 강력한 친구라고 생각해서 회의를 했어요. 예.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최민성, 이다니엘 두 친구가 선택이 됐습니다.
제가 진짜 선택권이 주어졌을 때 엄청 고민을 했어요. 사실 민성이가 지금 좀 빠릿빠릿하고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력은 사실 비슷했거든요. 즐거워하고 재밌게 할 수 있는 어, 이런 게 가장 중요한데 민성이는 바둑을 할 때 가장 행복하게 잘 해낼 수 있는 아이라고 선- 생각을 했습니다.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 할아버지 지금 저 아홉 점 넣거든요. 그냥 할아버지랑 맞붙는 게 목표예요.
다니엘이 그래도 굉장히 침착하면서 뚝심도 있어 보였고, 어, 그리고 바둑을 뒀을 때 아, 이렇게 하면 더 잘 될 것 같더라 이런 이야기도 복기도 자연스럽게 하는 모습, 그리고 어, 울기보다는 약간 아, 화가 나긴 했는데 다음에 하면 더 잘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일단 승부욕도 있고, 그러니까 침착함과 승부욕을 동시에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공격과 수비형 처음부터 골고루 갖추고 나갈 수 있는 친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다니엘과 함께 어, 네, 열심히 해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제가 될 줄은 몰랐는데 돼서 엄청 행복해요. 인성이 형, 내가 꼭 이겨서 그 상품인가 가져갈게.
네, 지금 스튜디오에는 내일은 바둑왕 두 주인공으로 선발된 친구들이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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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자기소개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전 이번에 열두 살이 된 최민성입니다.
아, 반가워요.
네.
우리 다니엘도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열한 살 이다니엘입니다.
와, 이렇게 해서 선발전을 통해서 선발도 되고 지금 공부도 했고 스튜디오까지 나오게 됐는데 기분이 어때요, 민성이?
기분이 좋아요.
어, 좋아요.
이게 할아버지가 보시니까 그런 것도 좋고요.
아, 네.
그냥 이 스튜디오에서 이걸 촬영하고 있는 게 좋아요.
아, 그 자체로 좋군요.
네.
우리 다니엘은 어떨까요?
아직 너무 행복해요.
오, 행복해요. 왜 행복할까요?
어, 학교에서 수학도 더 잘하게 되고 수를 셀 수 있어서.
어. 오, 맞아요. 바둑이 수랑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확실히 예, 수학도 잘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 선발되고 난 이후에 두 친구 모두 다 집에서 이제 공부를 해봤는데 어떤 공부들을 어떻게 했었는지 지금 이 바둑티비를 보고 있는 다른 친구들에게 좀 소개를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이거를 바둑을 어떻게 공부했냐면요.
네.
바둑 퍼즐을 풀 때 이걸 여러 번 하다 보면 맵이 계속 바뀌어도 이게 전략이 그래도 보이잖아요.
네. 오.
전략을 하고요.
와, 맞아요. 전략.
전략까지.
우와.
그리고요, 고정된 맵은 계속 같은 걸 반복하면서 이거를 하는 방법을 알아내요.
아, 계속 도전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연구를 했군요.
네. 네.
오, 대단합니다.
어, 이런 도전 정신을 지금 키우고 있는 민성이.
네.
그럼 다니엘은 어떻게 했나요?
오.
아, 저는요, 창의력과 인내심을 해서
음. 음.
오.
그있잖아요. 안, 될 때까지 계속 해보고
될 때까지.
<laughs>
생각,
안 되면 되게 하라.
까지?
네, 생각을 계속하고 정신을 깨우는 것 같아요.
어. 오, 맞아요. 계속 도전하고 생각을 하면 할수록 바둑은 그냥 실력이 늘게 돼 있어요. 저절로.
네, 맞습니다. 우리 두 친구들이 계속 도전하면서 스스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와.
이 민성이와 다니엘이 선발 이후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화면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해가지고.
지금 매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다니엘하고 큰일 났는데.
네.
조금 맞추네.
네, 뭐. 네? <laughs> 내가 아니야 지금 너무 많이 했어.
할아버지들하고
그럼 이제
파랑 여기를 넣어요.
이렇게 제일 중요한 돌을 찾아보세요. 급소에 있는 돌.
합격 소식을 이제 전하게 되니까 강릉에 있는 이제 친가 할아버지 할머니서부터 뭐 작은 할아버지 그날 아주 난리가 아니, 진짜 무슨 로또 일 등 당첨된 것처럼 식구들이 만세 부르고 바로 또 친할아버지랑 바둑 두고요. 어, 저는 실은 이제 저희 집 쪽은 저희 외, 그러니까 민성이 외할아버지나 외삼촌이나 어려서부터 바둑을 뒀기 때문에 두는 걸 알고 있었는데 친가는 제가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민성이 친할아버지도 한 뭐 육, 칠 급 이 정도 실력이 되시고, 어, 그래서 민성이가 이 바둑을 실은 잘 몰랐었는데 여기를 통해서도 그렇고 이렇게 짧은 기간에 이렇게 확 느는 모습이 양가에 그 바둑머리가 있는 게 아닌가, 이제 저만의 생각입니다. <laughs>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다니엘이 원래 좀 묵직한 아이예요. 묵직한 아이라서 사실 바둑을 하면서 그렇게 큰 거를 뭐 성격이 달라졌다든지 뭐 그런 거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근데 한 가지 진짜 정말 달라진 것은 공부할 때도 좀 더 집중하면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집중을 하면서, 그러니까 게임할 때 이렇게 집중하듯이 공부할 때도 집중을 하고 많이 앉아있는 모습을 보여요. 예전에는 뭐 테레비 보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도 하고 좀 이렇게 그런 모습을 보였다면 지금은 계속 앉아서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사자처럼 와 해서 공격하는 게 좋을까?
여긴 누구 땅?
흑당.
여기는 백땅. 흑이 이겼어, 백이. 오, 너무 잘한다. 아주 빨라. 잘했어. 잘했습니다. 넓은 곳에도 보세요. 아, 잘했네. 한 수 부족했네, 그치?
여기 그림요?
진짜? 우리 이번에는 한 선생님이랑 안드 선생님이 팀할 거야.
네.
둘이 팀해.
네?
알겠지? 둘이 팀해. 알겠지?
야!
자. 지금부터 시작! 잘 놀겠습니다.
잘 놀겠습니다.
<laughs> 던진다. 다니엘 선생님 잘했다. 아, 이거 혹시 나 이게 노란색이야?
다섯 개.
이십? 이십 개야? 이번 첫 번째 딸기 잡기의 승리팀은 우리 민성이야. 다니엘 너무 잘했어. 선생님들도 딸기를 아홉 개나 잡았어요.
재밌었어요. 처음에 이렇게 재밌는 건 몰랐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 바둑으로도 여러 가지 게임을 하고 음, 하는 방법도 알려주고 하니까 재밌어요. 상대방 이거 연결하는 거랑 제 거 연결하는 부분, 이 겹치는 부분이 급소고 그 부분을 하면 좋다는 걸 기억해야겠어요.
많이 재밌었어요. 그 딸기를 따먹을 때 그 뺄 때가 정말 재밌었어요. 저거 막기하고 끈, 끊기, 끊기를 상대방 거를 막고 저 거를 집을 지으면서 상대방 걸 죽이면서
일주일 만에 <laughs> 이미, 이미 C급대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대국에 대한 경험은 조금 더 부족하지만, 어, 알고 있는 부분이나 돌의 흐름을 보는 눈, 이런 것들 자체는 이미 C급대 후반대로 이미 들어온 것 같아서, 어, 목표치 자체를, 예, 한 자리 급수 때나 아니면 아예, 어, 유단자급으로, 예, 재주도 굉장히 두 친구 모두 다 장단점은 다른데 재주도 상당히 있어서, 예, 또 목표를 좀 높게 잡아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랑 혜원 선생님이 오늘 긴밀한 대화를 통해서 목표치를 수정을 했어요. 무려 한 자릿수 급수. 그래서, 어, 달성하는 건 일단 오 급으로 잡고 제 마음속에는 일 급까지 한번, 예, 잡아서 팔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어, 우리 민성이 그 합격됐던 날, 그날 또 친척분들이 많이 모이시는 날이었었다면서요?
네.
할아버지 그날 합격했다고 하니까 표정이 어떠셨어요?
진짜 좋아하셨어요.
어, 정말 대단한 효도를 했네요.
오.
이 딸기 잼기 게임할 때 딸기 따먹는 그 순간에 다니엘이 가장 행복해 보였어요.
네.
그 게임 어땠어요?
아, 너무 즐거웠어요.
어, 그랬군요.
<laughs> 네, 가장 큰 함박 웃음을 저는 봤어요, 다니엘의.
<laughs> 네. 어, 그리고 일단 우리 어머님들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바둑은 확실히 아이들의 두뇌 발달이나 성격 형성에 정말 큰 영향을 주죠. 이미 뭐 좌뇌, 우뇌, 측두엽, 전두엽 모든 뇌가 활용이 된다 뭐 이렇게 증명이 돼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 바둑을 잘 두려면은 판을 잘 관찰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 관찰력도 늘어나고 또 상황에 따라서 전략을 이제 수립을 하기 때문에 이런 고차원적인 사고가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머리가 안 좋아질래야 안 좋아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게다가 이 무거운 엉덩이라고 하죠. 일단 우리 어린이들이 앉아있는 습관 자체가 드니까 확실히 다른 학습 분야에서도 굉장히 좋은 인내력과 끈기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 민성이랑 다니엘, 내가 바둑을 배우면서 어, 선생님 저 이것 좀 변한 것 같아요 하는 부분 있을까요?
음.
바둑을 배우면서 티비나 뭐 돌아다닐 시간이 많이 줄었어요.
음. 어, 왜요?
<laughs>
그 시간 말고 뭐해요?
바둑해요.
오, 그만큼 바둑이 재밌어진 거죠?
아,
네.
아.
사실 이 재미가 최고의 원동력이잖아요.
오, 그렇죠. 우리 다니엘은 바둑 배우고 나서 달라진 것이 뭐가 있을까요?
끈기가 조금 있어.
오, 끈기가 더 생긴 것 같아요?
네.
원래도 좀 집중력이 좋은 스타일일 것 같은데 아까 수학이 굉장히 좀 발달한 것 같다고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어떻게 문제가 더 빨리 풀리던가요?
네. 수를 셀 때 좀 더 잘 이해가 되고
어. 아.
오, 굉장히 많은 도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동안 정말 우리 민성이랑 다니엘이 정말 열심히 공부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그동안 실력이 얼마나 늘었을지 우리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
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민성이와 다니엘이 스튜디오에서 첫 번째로 펼칠 대결 종목은요. 열세 줄 대국입니다.
네, 원래 바둑은 열아홉 줄 바둑판에서 주로 대국을 하지만 우리 어린이들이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네, 그래서 열세 줄 바둑판에서 대결을 펼쳐보려고 해요. 우리 첫 대국을 이 선발전에서 해볼 때는 우리가 아홉 줄 바둑판에서 주로 또 대결을 해봤었죠.
어, 민성이랑 다니엘이 대국을 했는데 그때 다니엘이
어?
네.
이겼잖아요. 그래서 민성이 어, 좀 남다른 각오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어, 이거를 그래서 저번 수업 때
네.
어.
수업 끝나고 저희 둘이 해봤어요, 한번.
아, 다시 해봤군요.
그래서 네, 그때 열세 줄이었을걸요, 그때도?
음, 네.
음.
근데 그때는 제가 이겼었어요.
아, 민성이가 선발전에서는 진 게 아쉬워서 다시 하자고 해서 결국엔 이겼었네요.
어, 네.
지금 현재 일 대 일의 상황이기 때문에 연습 바둑까지 오늘이 어찌 보면 열세 줄 바둑의 일종의 일 차 결승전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떨리는데요? <laughs>
<laughs> 다니엘, 오늘 대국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꼭 이기고 싶어요.
오, 다니엘 오늘 이기겠다고 하는데요. 그럼 민성이도 오늘의 각오 한 말씀.
전요, 이번에 일 차 결승전이라고 하니까 제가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두 친구 모두 다 아주 자신만만합니다. 과연 의욕 충만한 두 친구 누가 이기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바둑왕을 꿈꾸는 아이들을 만드는 즐겁고 신나는 바둑 이야기.
내일은 바둑왕!
내일은
내일은 바둑왕. 드디어 첫 번째 대결입니다. 열세 줄 대결. 오늘은 앱에서 대결을 펼치게 되고요. 흑번의 이다니엘 그리고 백번의 최민성입니다. 아, 오늘 민성 어린이 눈빛이 아주 예사롭지 않습니다.
네, 무언가 생각하고 있는 눈빛이에요.
오, 전략을 짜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네, 반면 이다니엘 선수 조금 전까지 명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침착하게 반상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국 어떻게 짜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심판입니다.
잘 두겠습니다.
내일은 바둑왕. 여기서 활용하고 있는 앱을 손수 개발한 김찬우 프로, 정말 대단한 분이죠.
네, 어린이 교육 그리고 전체 바둑 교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신 분이죠.
그렇습니다.
네, 드디어 대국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우선은 앱으로 공부를 펼쳐왔기 때문에 오늘은 앱에서 열세 줄 대국을 해볼 예정이고요.
네. 굉장히 빠르게 지금 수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지금 이쪽에 보시면 우상단에 흑 두 점이 굉장히 지금 약해요.
그렇죠. 공간이 좁죠. 지금 공간을 넓혀가야 되는데 어, 젖혀서 그래도 넓혀갑니다.
네.
어, 지금 돌이 끊겼습니다.
아, 끊었는데요. 네, 끊었는데요. 민성 선수가 아주 공격적으로 끊었는데 우리 지금 이 앱의 장점이 이렇게 활로가 숫자로 또 표시를 할 수가 있죠.
네. 네.
네, 이렇게 활로를 세워볼 수 있습니다.
지금 네, 돌이 붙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수를 셌고요.
네.
다시 이제 표정이 좋아졌으니 어?
<laughs> 네, 표정 조, 좋아진 돌은 사실 살피지 않았어도 되는데 우리 이다니엘 선수가 좀 더 안정적으로 예, 사활을 돌봤어요.
지금 네. 네. 지,
이렇게 되니까 우리 민성 선수가 이제 실리를 먼저 차지해가는 그런 그림인데, 오,
지금 지금 여기 백돌들의 표정이 안 좋죠.
네, 지금 안 좋은 표정의 돌들을 잘 살필 수 있을지.
자, 여기서 아, 사실 네.
저희가 정석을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 정석대로 둬요. 어?
수가 지금 약한 돌들이 많아요.
아, 지금 오, 양단수를 다니엘 선수가 발견합니다.
지금 봤어요. 네, 왕관을 굉장히 열심히 씌웠거든요.
아, 네네. 어, 일단은 지금 흑집과 백집. 아, 지금 두 선수가 한 수씩 약간 작은 자리를 주고 받았지만, 어, 근데 이렇게 빨리 둔다는 것 자체가 두 선수가 모두 다 굉장히 재주가 뛰어나다는 거예요.
네. 네, 판을 읽고 판단하는 능력이 지금 굉장히 많이 숙달이 되었고요.
네.
여기서 두수, 세수 약한 돌을 잘 끊었습니다.
오. 네, 두 점 버리고 한 점 잡는 수. 이 정석을 가르쳐주지 않아도 이 활로를 잘 보니까 예, 자연스럽게 해 나갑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또 강한 돌은 볼 필요 없고요. 자, 이렇게 두수, 세수 졌다고 판단을 하고 우리 최민성 어린이 손을 뺐습니다.
네. 어, 우리 최민성 어린이가 중앙에 둔 수가 약간 좌변의 백돌을 돌보면서 중앙 백집도 좀 넓혀보자.
네. 어, 이렇게 넓혀보겠다.
어, 이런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또 끊어서 약간 좌하 쪽에 백돌이 잡혀있지만 뭔가 좀 활용을 해보려는 것 같죠?
네. 지금 뭔가 서로 지금 돌이 조금 약하죠?
네, 어, 지금 다니엘 선수도 뭔가 중앙에서 좀 몰아보자고 했는데, 어, 그쪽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오늘의 승부가 결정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왜 저희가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죠?
<laughs> 네, 어, 지금 자, 과연 자, 지금 활로가 서로 두 개죠?
<laughs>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어, 여기 지금 두수, 두수입니다.
서로 두 개인데, 아,
와, 끊겼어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laughs> 자, 이 수 봤어야죠.
아, 지금 저 장면이, 아, 아, 지금 저희가 녹화를 기다리다가 사실 두 선수가 연습 바둑을 한 판 뒀는데 굉장히 빠르게 뒀는데 그때는 다니엘 선수가 이렇게 해서 민성 선수의 돌을 잡았거든요.
네, 표정을 볼까요? 아이고. 네.
근데 거꾸로 이 실전에 들어가서는 민성 어린이가 큰 돌을 잡아내고 맙니다.
네. 그렇지만 이 전바둑을 보니까 이번 바둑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네. <laughs> 네, 일단은 엄청나게 큰 돌을 우리 민성 어린이가 잡았기 때문에 우리 다니엘 선수가 좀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죠?
<laughs> 네. 네, 지금 이 흑돌들이 조금 힘이 약하니까 네, 공간을 좀 넓혀줘야 됩니다.
오, 네. 약간 공간이 좀 좁아요, 지금. 네.
넓은 쪽으로. 아직 표정이 안 좋죠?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오, 그렇죠.
네, 그래도 옥집 안 되고 침착하게 우리 다니엘 선수가 돌이 따먹혔지만 잘 만들었고요.
네. 그렇죠.
아, 저기는 약간 공백이긴 한데요.
네. 어.
네, 그래도 선발되고 어, 지금 기간 굉장히 자, 적었는데 이 정도 둔다는 것 자체가 놀랍지 않습니까?
자, 다 만들어서 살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두 어린이가 저희와 처음 만난 게 사월 십이일, 아직 한 달이 채 되지 않았네요.
예. 네. 그렇죠. 어, 그럼요, 그럼요. 네. 오직 이 바둑 앱만으로 예, 바둑 퍼즐과 뭐 단급 측정하기 또 예, 왕관, 뭐 바둑왕전 굉장히 많은 걸 치러보면서 예, 그것만으로도 이만큼 성장했다는 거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왕관, 네. 맞습니다.
네.
어, 혼자서도 재밌게 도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것 같고요.
오, 그렇죠. 네. 지금 일단 백집이 커 보이니까 지금 침입을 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네.
자꾸 좋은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안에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흑돌들이 울고 있지만 예, 또 밝은 표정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네, 다니엘 선수가 커다란 백집에서 살자고 도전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여기서.
어, 지금, 지금 촉촉수를, 촉촉수 단수!
어, 그렇죠. 그렇죠. 지금 수 잘 보세요, 수.
지금, 자, 지금 활로 두 개죠?
두수, 두수예요.
두 수?
지금 우리 아이들을 두는 걸 제가 그려주고 있어요.
오, 단수 쳤어요. 와, 지금 저 곳에서 살면서 지금 안팎으로 거의 뭐 사십 집.
그렇죠. 자, 네.
<laughs> 예.
그렇죠.
자, 과연 여기서 끊고 살 수 있을까요?
또 지금 또 여기서 또, 또 약해요, 또.
아, 지금 양단수를 민성 어린이가 지키면서 어, 지금 여기서 이제 과연 살 수 있을까?
또 약해요.
지금 과연 아!
자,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laughs> 자, 지금 두 점을 따지 않았는데, 어?
잠깐만요. 어?
아!
아.
네, 지금 들어가면서 백이 오히려 따먹어서 두 집이 나버렸죠.
네.
아, 우리 다니엘 잘 뒀는데.
자, 근데, 네, 근데 이쪽으로 조금 나가시는 분이 없나요?
어, 조금 한 점 단수 치면서 노력해 봐야죠.
네. 좀 뭔가 노리고 있어요, 지금.
예. 아, 점점 그 부분이 좀 좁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지금 상당히 수를 잘 냈는데, 아, 막판에 지금 골 결정력이 약간, 아, 아쉽네요.
네. 아, 이 방패가 지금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 네. 지금 저희가 한 눈을 이제 방패라고 표현을 하면서 시스템상에서 이제 방패가 표시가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방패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아, 다니엘 선수가 다 살아놓고 안타깝습니다.
네.
참, 아, 민성 선수의 입장에서 참 다행이라고 봐야죠. 위기의 순간이었는데.
그렇죠. 사실 다니엘 어린이가 그 최종 오디션에서도 그렇고 민성 어린이를 유일하게 잡은 그런 역할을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 면모가 오늘도 사실 보이네요.
네, 언제든지 예, 한방 기술로 이 <laughs> 민성 선수를 꺾을 수 있는 우리 다니엘 선수입니다.
네, 아우, <laughs> 이거 무서운데요? <laughs> 네.
예, 어, 드디어 다 뒀습니다.
자, 자, 대국이 끝났는데요.
역시 네, 끝났지만 지금 뭔가 좀 더 해보고 싶은 느낌인 거죠.
네.
네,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마무리를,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백승 첫 번째 대결은 최민성 어린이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다니엘 어린이 굉장히 수를 잘 냈는데 지금 좀 침울하죠. 어, 울 것 같아요. 어떡해. 오, 우리 민성 어린이 지금 굉장히 자신감에 차 있어요. <laughs> <laughs> 예, 웃고 싶지만 지금 동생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네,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laughs> 웃고 싶어요, 지금. <laughs> 네.
어, 오늘 우리 두 친구의 열세 줄 대결 굉장히 재밌게 지켜보셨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일단은 첫 대결인데도 이렇게 두 친구가 잘 대국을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고무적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 열세 줄을 두면 초급의 어린이들은 굉장히 어디부터 둬야 될지 막막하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돌을 잡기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바둑은 땅 넓히기가 아니고 돌잡기다.
네. 그쵸. 음, 맞아요.
이런 아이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오늘 우리 두 친구가 잘 싸워준 거 보면 돌의 흐름 그리고 집과 관련된 것들, 활로까지 동시에 여러 가지를 다 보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정말 첫 대결인데도 정말 잘 싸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 오늘은 앱상에서 열세 줄 대국을 펼쳐보았는데 다음 주에는 다른 대결이 펼쳐지죠?
맞습니다. 네, 다음 주에는 실제 열세 줄 바둑판에서 아이들이 진짜 바둑을 두게 됩니다.
네, 돌을 놓는 손맵시만 보아도 그 친구의 대국 실력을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우리 친구들 일주일 만에 얼마나 발전을 해서 또 진짜 바둑판 위에서는 얼마나 잘 두게 될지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고요. 내일은 바둑왕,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 일단 두 친구 모두 다 그 앱에서 공부를 워낙 많이 해와서 어, 쑥쑥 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어차피 바둑 내용은 승패에 관련 없이 두 친구가 얼마나 잘 어, 돌을 활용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두어 나가느냐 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두 친구 모두 다 굉장히 골고루 잘 발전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에 연습 대국을 했을 때 민성이가 다니엘한테 단수를 못 봐서 또 졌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도 역시 좀 성급하게 두면 쉽지 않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오늘 민성이가 중요한 부분에서 딱 생각을 해주는 그 차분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 정말 뿌듯했고, 아, 이래서 청출어람, 어, 선생님을 뛰어넘는 제자가 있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한 굉장히 특별한 날이었습니다.